안녕하세요. 듀오레인저의 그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MBTI 유형은 INTP, 인팁입니다. 원딜을 플레이하시는 인팁이시기 때문에 편의상 인팁수라고 호칭하겠습니다. 인팁수가, 인팁수님은 이천이십 년 시즌부터 솔랭을 즐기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글을 주로 하시다가 저번 시즌부터 본격적으로 원딜을 플레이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정글에서 원딜로 포변하면서 tier가 브론즈에서 실버로 한 번에 올라간 듯 보입니다. 인팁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보통 T를 가진 유형분들은 감정적이보다는 이성적인 면을 많이 가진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 의뢰하신 인팁수님은 이성적인 면과 감정적인 면을 둘 다 가진 분이셨습니다. T적인 성향이 엄청 강하게 나타나지는 않는 분처럼 보였어요. 우선은 인팁수님의 이성적인 플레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장면들을 보시면 아군 서포트 룰루의 실수와 상대의 날카로운 노림수로 룰루가 상대팀한테 허무하게 잡히는 모습입니다. 서폿이 밥상을 차려줘야 되는데 이 정도는 밥상을 오히려 엎는 격인데요. 이런 멘탈이 흔들릴 만한 상황에서도 감정적으로 휘말려 ping을 막 찍거나 하지 않는 무덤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집 가려다가 또 물린 룰루를 보고 망설임 없이 나서서 상대팀을 뒤로 물러나게 하는 든든한 모습까지 보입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할 수도 있었던 이런 상황들은 더욱 극에 달하게 되는데요. 인티수님이 혼자 라인을 막다가 상대 제드에게 잡혀버리는 동시에 아군 서포 룰루가 탈주해버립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항복을 누르거나 게임을 포기해버리는 등의 감정적인 행동을 쉽게 취하곤 하는데요. 인팁수님은 이성적으로 무덤덤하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 대 사라고 포기하지 않고 아군 비에고가 물린 것 같자 바로 도와주러 가고, 가던 도중 비에고가 이미 잡혀서 돌아 럭스를 바로 잡아주는 모습이죠. 굉장히 이성적으로 플레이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반면 인팁스님은 이성적인 모습과 동시에 다소 감정적인 모습도 보여주셨는데요. 이 장면을 보시면 상대의 억까 노림수로 인해 mid 일 차 타워에서 잡힌 후 인내심의 한계가 온 듯 감정적으로 ping을 계속 찍어주는 모습입니다. 조금 전 죽은 뒤 부활 대기 중에 상대팀 징크스가 혼자 신나게 mid 타워를 치며 이득 보는 것에 살짝 열받았는지 징크스 노플ping을 연달아 찍어주고 징크스를 빨리 잡으라는 식의 지목ping까지 찍어줍니다. 이러한 감정적인 모습은 이전의 이성적인 모습과는 상당히 대조적인 모습이네요. 두 번째로 인팁스님은 게임을 하면서도 있는 그대로 즐기기보다는 승리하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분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인팁스님은 계속하여 상대 정글 에코가 있을 만한 위치를 예상하여 ping을 찍어주는 모습입니다. 에코에게 똑같은 동선으로 gank을 수차례 당했고 또 똑같은 수법으로 본인을 노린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더 이상 당하지 않기 위해 의식하는 듯한 ping이었습니다. 또한 상대 bottom이 시야에서 없어지자마자 바로 미아ping도 두 번 찍어줍니다. 팀의 협조적인 모습이라기보다는 전반적으로 핑을 많이 찍지도 않고 팀 합류를 무조건적으로 하지도 않는 유저인 것으로 보아 이전에 같은 위치에 매복한 아무무를 의식하여 또 해당 위치에 매복하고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라는 분석적인 핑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은 운영적인 측면인데요. 인팁스님이 혼자 bottom에 있는데 top 쪽에서 교전이 일어날 듯 보이는 상황입니다. 상대 bottom bush 쪽에서 대기하며 상황이 라인을 밀어도 될 정도가 되자 나와서 스킬을 모두 쓰며 라인을 빠르게 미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top 쪽의 전투가 더 길어지자 상대 bottom 이 차 타워까지 스킬을 계속 써주며 빠르게 밀어 최대한 본인대로 육백 골드의 이득을 보는 판단을 선보입니다. 이 정도 시간 동안 교전이 늘어지면 보통 한 웨이브만 밀고 합류할까? 라고 망설여질 수도 있는 상황인데 빠르게 이 차를 미는 것이 이득이라고 분석하고 판단하여 망설임 없이 수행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인팁스님은 상대의 암살자의 집착적인 노림수에도 끊임없이 고민하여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앞서 등장한 상대 에코와 비슷하게 상대 파이크가 계속하여 본인을 노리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이에 파이크에게 본인이 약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듯이 죽으며 파이크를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게임이 끝나기 직전 후반부에는 파이크가 또 역시 본인을 노릴 것을 예상하여 파이크의 궁을 점멸로 멋지게 피하는 피지컬, 어떻게 보면 계산된 피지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인티스님의 티어 대비 실력이 쉬지 않고 승리를 위해 분석하고 고민하는 모습이 어느 정도 반영된 부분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팁스님은 본인의 판단과 주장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것으로 보이는 플레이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애쉬를 플레이할 때 애쉬의 궁이 핵심인 것을 인지하여 궁쿨이 돌 때마다 팀원들에게 궁쿨핑을 찍어주며 본인 궁이 돌 때 상대를 노려보자는 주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본인의 과감한 판단으로 인해 이득을 보는 장면도 꽤 있었는데요. 멀리서 핑 찍고 날린 본인의 궁을 통해 아군이 상대 일라오이를 잡기도 하고 상대 암살자의 일 대일 노림수를 본인의 스킬 활용으로 이길 수 있다고 빠르게 판단하여 솔킬을 따내거나 불리한 상황에서도 본인이 먼저 상대 암살자에게 일 대일 승부를 걸어 러브샷으로 이득을 보는 플레이도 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보시다시피 인팁스님이 과감히 판단하여 날린 회심의 궁과 빠른 합류가 항상 완벽한 이득으로 이어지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본인의 판단에 대한 자신감과 신뢰가 확실하다는 느낌을 주는 팀원으로서는 굉장히 든든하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인팁스님의 플레이 분석이었습니다. 그동안의 인팁 유저분들하고 비슷한 면도 있었고 조금은 다른 부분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본인의 엠비티아이에 따른 인게임 영상 분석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 더보기란 이메일로 엠비티아이와 롤 아이디를 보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